예, 안녕하십니까. 법무법인 디라이트 민승현 변호사입니다. 예, 지난번 스타트업과 세무 관련한 강의에 이어서 오늘 큐 앤 에이 세션을 가져보려고 하는데요. 예, 어, 총 열아홉 개의 질문에 대한 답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예. <clears throat> 어, 그러면 바로 시작을 해볼까요? 예. 우선 첫 번째, 그 스타트업이 그 세무와 관련해서 소송까지 가는 가장 많은 사례는 어떤 것이 있나요? 해당 사례가 발생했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그 방안에 대해서 질문하셨는데요. 예, 우선은 이 질문을 하신 스타트업이, 어, 굉장히 포부가 크다, 어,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왜냐하면은, 어, 세무와 관련한 특히 이제 조세 소송의 경우엔 주로, 어, 과세 당국이, 어, 부과한 세금이 과다하다는 이유로 회사가 제기하게 되는데요. <clears throat> 하지만 여러분들의 스타트업이, 어, 매출이나 그 이익금의 규모가, 어, 그리 크지 않거나, 어, 심지어, 어, 적자인 상태가 대부분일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런, 어, 세무와 관련한 스타트업의 조세와 관련한 문제는, 어, 통상 거의 발생하지 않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어, 하지만 이제 만일에도, 어, 혹시라도 이제 과다한 조세가 부과되었다고 생각이 되면은, 음, 현재 그 기장을 맡고 있는 세무사 사무실과, 어, 먼저 상의를 해 보셔야겠죠. 어, 왜냐하면은, 어, 그동안에 세무와 관련된 이슈를 모두 처리해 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스타트업에 대해 가장 많은 지식과 정보를 가지고 계실 겁니다. 예. 그래서, 어, 이러한 문제점을 먼저 세무회계사무실과 파악을 하시고요. 그 뒤, 어, 그리고 이런 문제점이 파악이 됐다면, 어, 바로, 어, 세무서에 가서 소명을 할 것이 아니라 반드시 전문가와 상의를 해서 어떤 대응을 할 것인지를 신중하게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 예. 한마디 말 실수, 그리고 한 가지 작은 정보, 이런 것들이 세무 당국에서 조사하는 과정에서, 어, 추가적인 세무 이슈를 불러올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예. 그래서, 어, 여러분들은, 어, 대부분의 경우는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 아, 그리고 만일에 문제가 발생한다면 전문가와 상의하고 전문가를 통해서 세무서와, 어, 소통을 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 볼까요? <clears throat> 예, 창업 시에 개인 모회사 용역을 실적으로 가져오는 방안이 있을까요? 어, 이 질문은 어, 실적으로 가져온다는 의미가 무엇인지 약간 고민을 했는데요. 어, 기본적으로 음, 만약에 여기서의 그 용역 실적이 어, 나랑 무관한 회사에서 근무하던 경력을 마치 나의 용역 실적으로 가져오겠다라는 의미라면은 이것은 범죄 행위에 해당할 수도 있기 때문에 상당히 신중하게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 예컨대 이제 음, 부정경쟁방지법에 따르면 그 타인의 상당한 투자나 노력으로 만들어진 성과 등을 어, 공정한 상거래 관행이나 경쟁 질서에 반하는 방법으로 자신의 영업을 위해 무단 사용함으로써 타인의 경제적 이익을 침해하는 행위, 이것을 부정경쟁 행위로 규정을 하고요. 어, 손해배상 청구도 가능하게 했고 어, 심지어는 형사처벌도 어, 받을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어, 따라서 이제 종전 직장에서 행했던 어, 용역으로 비슷한 내용의 창업을 한 스타트업이 어, 이런 내용을 마치 어, 나의 영업에 이용을 해서 어, 이 스타트업의 어, 그 비즈니스 활동에 사용한다 하면은 어, 이런 위험이 있다는 점을 기본적으로 아셔야 됩니다. 예, 물론 모든 경우가 다 어, 부정경쟁 행위에 해당하지는 않겠죠. <clears throat> 음, 따라서 어, 좀 더 신중하게 어, 숙고할 필요가 있는데요. 어, 그렇지만 이제 단순하게 그 종전회사에서 어, 스타트업의 씨이오가 이러이러한 활동을 수행을 했다. 그래서 이러이러한 경력을 가지고 있다 정도를 홍보하거나 어, 외부에 알리는 정도라면 어, 그거는 부정경쟁 행위에 해당하지는 않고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을, 있을 것입니다. 음. 단지 이제 한 가지 체크하실 것은 어, 종전 회사에서 행했던 용역이나 업무에 대해서 어, 그 종전 회사의 특성상 어, 모든 것이 이제 그 엔디에이, 그 비밀 유지 약정에 걸려 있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어, 따라서 어, 종전 회사에서의 어, 체결했던 그 비밀 유지 약정 혹은 이제 근로계약상에 어, 이러한 비밀 유지 의무에 해당하는 어, 그런 내용인지를 먼저 확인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이 되네요. <clears throat> 예, 그럼 다음 질문 넘어가겠습니다. 예, 스톡옵션 부여 시, 아, 잠시만요. 예, 스톡옵션 부여 시에 그 세무 관점에서 가장 중요한 고려사항은 무엇인가요? 라는 질문이네요. 어, 스톡옵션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역시 행사 가격이겠죠. 예. <clears throat> 그래서 어, 이것이 이제 그 물론 나의 이익이 얼마나 날 것이냐의 관점에서도 중요하지만 어, 세무적인 관점에서도 만일 이 행사 가격이 지나치게 낮다면 마치 어, 회사가 나에게 어, 필요 이상의 이익을 주는 것과 같은 형태가 될 수도 있겠죠. 예. <clears throat> 그래서 어, 이 행사 가격을 결정하는 어, 예, 그렇게 되는 경우에 이제 증여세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요. 어, 그래서 어, 행사 가격은 이제 통상 어, 시가라는 것으로 결정을 하게끔 어, 되어 있는데요. 어, 이제 특히 이제 상속세 및 증여세법에 따르면 어, 시가를 평가하기 곤란한 경우, 즉 음, 비상장 주식, 여러분들의 스타트업의 주식이 이에 해당할 텐데요. 어, 이러한 어, 보, 어, 스타트업의 주식을 어, 통상 불특정 다수인 간에 거래하는 거래 가격이 형성되지 않기 때문에 어, 시가를 결정할 때 보충적 평가 방법이라는 어, 방법으로 그 행사 가격을 결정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 보충적 평가 방법을 어, 이용해서 어, 시가를 결정하는 것은 좀 복잡한 일이고요. 어, 특히나 어, 종전까지 특히 이제 삼 개년간의 그 세무신고 자료들, 거기서 손금과 입금에 관한 자료들까지 모두 포함해서 어, 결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보충적 평가 방법에 의한 시가 결정은 어, 세무사 사무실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어, 이러한 세무 이슈들 중에 어, 보충, 어, 보충적 평가 방법을 사용하려면 어, 역시 이 부분은 이제 회사의 도움을 받을 수밖에 없겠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의 입장에서는 기본적으로 회사가 적정한 가격을 행사했으리라, 어, 어, 결정을 했으리라, 세무사무실의 도움을 받았으리라 예상을 하고, 어, 단지 이제 내가 행사하는 입장에서 어떻게 하면 나에게 발생하는 세금을 줄일 수 있을 것인가, 어, 이 부분에 임직원 입장을 어, 고, 저, 충분히 어, 집중하는 것이 좋겠죠. 예. 어, 전에도 지난번 강의에서 말씀드렸지만 그 행사 이익, 즉 어, 행사할 당시의 시가와 어, 내가 행사한 가격 사이의 차익에 따라서 어, 내 행사 이익이 결정이 되는데, 이 행사 이익은 연간 얼마까지? 예, 삼천만 원까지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예, 그래서 이러한 분할 행사가 어, 삼천만 원씩 쪼개서 분할 행사할 수 있는 것이 가능한지, 예, 이 부분을 어, 스톡옵션 계약을 체결하실 당시에 확인을 하는 게 좋겠죠. 예. 예, 통상 어, 이것을 금지하는 규정은 없는데 어, 좀 불안하시다 하면은 어, 각각을 연간 삼천만 원씩 분할해서 어, 행사할 수 있도록 어, 분할 행사가 가능합니다 라는 조항을 어, 명시해 주면은 안심하실 수 있겠죠. <clears throat> 그리고 스톡옵션 행사할 경우에 어, 회사 입장에서는 어, 역시 이제 세무 이슈를 처리를 해줘야 하는데요. 어, 예를 들면 재직자가 행사하는 경우에 근로소득, 그리고 퇴직자가 행사하는 경우에 기타 소득에 해당한다고 말씀드렸죠. 예.
그리고 근로소득이든 기타 소득이든 어, 행사하면서 회사가 원천징수를 일부 하고 어, 그 다음에 종합소득세 신고할 때 개개인의 행사한 임직원들이 어, 나머지 소득에 대한 정산을 마칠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물론 이제 이런 것들을 할 때 모두 이제 어, 세무서에 신청을 하는 절차들이 있을 텐데, 이런 자세한 신고 절차는 어, 회사와 상의하시거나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실 필요가 있겠죠. 예, 스타트업 업무를 위해 참고할 만한 어, 세무 서적을 추천해 달라고 요청하셨습니다. 아, 안타깝게도 어, 스마트, 어, 스타트업의 세무라는 것이 별도로 존재하는 것은 아닙니다. 예. 그리고 대부분의 스타트업들은 어, 여러분들의 회사를 생각해 보시면 잘 알겠지만 어, 세무에 신경 쓸 여력이 없죠. 예. 그리고 세무에 신경 쓸 만한 이익이 나지 않는 곳이 또 대부분일 수도 있고요. 예. <clears throat> 그래서 어, 저는 오히려 그 세무에 대한 학습보다는 어, 회계에 대한 기초적인 지식을 습득하는 시간을 갖는 게 좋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지난번 강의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어, 법인세를 계산하기 위해서는 먼저 어, 직전 연도에 대한 재무제표가 나오고 어, 그것을 기초로 손금과 입금을 플러스 마이너스 하에 가면서 어, 세 법인세가 계산이 된다고 어, 알려드렸는데요. <clears throat> 그래서 어, 세무를 알고 싶다면 특히 법인세의 경우에는 어, 회계에 대한 이해가 필수적이기 때문에 어, 세무보다는 회계에 집중하시라라고 또 드리는 이유입니다. 예. 어, 아무튼 그 스타트업에 대한 세무가 별도로 존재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조세특례 제한법상의 혜택을 확인하시는 정도로는 어, 충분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아, 따라서 서적보다는 일 차적으로 어, 국세청에서도 충분한 자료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예, 국세청 어, 홈페이지에 가시면 음, 법, 어, 세무 국세 신고 안내라는 메뉴가 존재하는데요. 예, 여기서 개인에 관한 세금은 물론 법인에 관한 세무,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조세 혜택까지 어, 모두 어, 충분한 만큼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것을 먼저 읽어보시고 어, 추가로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어, 그때 가서 해당 분야의 어, 서적을 참고하시는 게 좋겠고요. 어, 만약에 그 씨이오라고 하신다면 어, 이런 세무까지 전부 커버할 시간을 어, 투자하는 것은 별로 어, 효율적이지 못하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예, 그래서 어, 그 이, 어, 어느 정도 회사가 어, 그 성장을 하고 그 다음에 세무나 어, 회계 담당자를 채용하게 되면은 어, 그때부터 어, 그 담당자를 통해서 어, 궁금한 점도 확인해 보시면서 어, 나름대로의 어, 본격적인 세무 공부를 한다면 어, 훨씬 효율적으로 어, 요 세무 지식을 습득하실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리고 이제 각 어, 예를 들면 부가세 신고, 그리고 원천세 신고, 뭐 법인세에 관한 신고, 어, 결산, 어, 이러한 것들이 어, 진행되는 시기가 있으니까요. 그 해당 시기에 맞춰서 어, 세무사무실에서 연락이 온다든지 아니면 세무 담당자가 요청하는 경우 어, 아, 이런 때 이런 것이 진행되고 있구나 라는 정도 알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예, 그럼 다음 질문이요. 예. 어, 스타트업 설립 전에 어, 발생한 비용 등을 어떻게 처리하고 어, 언제까지 인정해 줄까요? 라고 질문하셨는데요. 예, 이제 막 스타트업을 설립하시려는 어, 분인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어, 당연히 어, 이런 비용 처리를 할 수 있고 또 어, 할 수 있도록 규제, 규정이 마련되어 있어야겠죠. 예, 예. 그리고 실제로도 그렇고요. 음. 어, 우선은 그 음, 법인 설립 전에 여러분들이 무엇을 할 것인지를 생각해 본다면 사무실을 빌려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많이 하실 것 같아요. 그 얘기는 어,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고 그리고 월세를 납부해야 되는데 임대차 계약은 누구 명의로 체결을 해야 되지? 아직 법인도 설립 안 했는데, 예, 혹은 어, 월세를 미리 어, 첫 달치를 지급하기로 했는데 어, 이거 지급하면 나 비용 처리를 받아야 되는데 우리 회사는 아직 설립도 안 돼 있다. 아, 이런 상황이 발생한다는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어, 법적으로 따지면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실 때 어, 설립 중인 법인 땡땡땡의 발기인 대표 누구라는 이름으로 계약을 체결하시면 법인이 설립되었을 때 자동으로 그 법인에게 어, 계약의 효력이 승계가 됩니다. 예. 하지만 많은 분들이 어, 힘들어 하시겠죠. 왜냐하면 법인이 설립됐는데 우리 법인 명의가 아니라 쓸데없이 발기인이 누구야? 라는 생각으로 발기인 명의로 체결된 이 계약서가 유효한 거야? 라는 생각을 하십니다. 따라서 이제 법인이 설립되면은 통상 별도의 계약서를 작성을 하시죠. 예, 법인 명의로 된 것을. <clears throat> 어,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어, 별도로 법인 명의로도 계약을 체결하실 필요는 없다는 것이고요. 예, 불안하시다면 그렇게 해도 좋다는 것입니다. 예. <clears throat> 그리고 그 월세를 납부했을 때 법인 설립 전에 납부했다면 어, 상대방에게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자, 세금 계산서는 곧 법인이 설립되면은 어, 그 명의로 발행해 주시면 됩니다 라고 얘기하면은 그걸 거부할 사람은 없습니다. 예. 뿐만 아니라 설립 등기에 필요한 비용들도 또 나갔겠죠. 예, 예를 들면 어, 법무사 비용이라든지 아니면 등록면허세 혹은 뭐 등기 신청 수수료 뭐 이러한 각종 공과금들이 이에 해당하는데요. <clears throat> 이런 것들도 역시 잘 어, 보관하셨다가 법인이 설립되고 정확히는 법인이 설립된 후 사업자 등록을 마치면 그때 비용 처리를 하면서 어, 매입세액까지 전부 공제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하실 일은 법인 설립 후 사업증자, 사업자 등록을 하신 후에 전부 비용 처리를 하실 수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음. 어, 예, 그리고 뭐 사업자 등록에 관한 어, 좀 더 디테일한 부분들은 어, 따로 어, 여기서 말씀드리지는 않겠고요. 어, 그 비용 처리를 받기 위해서 적격 증빙을 잘 보관하시라는 정도로 어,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예, 다음 질문 넘어가겠습니다. 현재 만 삼십사 세이고 곧 용인에서 제주도로 이사를 할 예정입니다. 생일이 지나기 전 사업체를 설립하려는데 생일 이후에 지역을 변경해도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까? 예, 받을 수 있습니다. 예, 경기도 용인의 백 퍼센트 감면 지역, 어, 제주도 역시 백 퍼센트 감면 지역인데 혹시라도 본사를 이전할 경우에도 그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 음, 불안하셨던 모양인데요. 음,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고요. 어, 특별히 이제 그 지역 변경에 따라서 혜택을 박탈한다는 내용의 조항이 없기 때문에 음, 원하시는 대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지금 이거 무슨 말씀을 드리는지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어, 만 삼십사 세라는 어, 이 조항, 어, 병역을, 어, 그러니까 청년, 어, 창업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예, 청년, 어, 창업 중소기업에 대한, 어, 비수도권, 음, 백 퍼센트 비수도권에서의 창업을 백 퍼센트 감면한다는 그 조항을 적용받고 싶다는 뜻이고, 여기서의 연령 제한은 군 복무 기간을 최대 육 년까지 포함시킨다. 아, 이런 내용 말씀드렸었죠. 예. 예, 그럼 다음 질문 넘어갈게요.
예, 개발비로 자산 처리를 해놓으면 나중에 매출이 발생할 때 조금씩 감가상각 비용 처리를 해서 법인세를 줄일 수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때 개발비라는 증빙은 어떻게 할 수 있나요? 라고 하셨어요. 예. <clears throat> 어, 우선 지금 이 질문을 왜 하시는지 배경을 좀 설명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 연구 개발에 사용되는 비용을 어, 두 가지 방법으로 그 개발비로 계상할 경우에는 어, 개발에 투입한 비용이 결국 회사의 어, 자산으로 처리가 될 수 있다는 점인데요. 그런데 어, 이것이 이제 개발비가 어, 아니라 그 연구비로 처리한다면 단순 비용으로 처리돼서 여러분들이 밥을 먹는 것과 똑같이 어, 더 이상 어, 회사의 자산과 무관하게 되어 버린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럼 왜 이런 구분이 필요하냐? 어, 자산으로 어, 처리될 때는 어, 특히 개발비는 무형 자산으로 처리가 되고 어, 그렇게 되면은 음, 어, 그 경우에 이제 그 여기에 반대돼서 어, 연구비로 처리가 되면은 비용 처리가 된다는 뜻인데, 그 얘기인 즉슨 회사가 매출이 발생했을 때 이러한 비용을 공제하고 남은 소득에 대해서 법인세가 부과가 되기 때문에 연구비로 처리되면 법인세가 줄어드는 효과가 있습니다. 예, 반면 개발비로 처리가 된다면 어, 비용이 아니기 때문에 그만큼의 어, 자산 증가 효과가 있고, 나중에 어, 이런 무형 자산에 대해서는 어, 상각을 통해서 일정 기간 동안 비용으로 순차적으로 떨궈낼 수가 있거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러한 방법을 사용하고 싶으신 거예요. 어, 근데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음, 이 두 가지를 구분하는 방법이 쉽지가 않죠. <clears throat> 우선 뭐냐면 그 상용화로 직접 이어지는 연구인가, 아, 그런 경우에는 개발비로 처리할 수 있다는 것인데, 상용화가 육 개월 후에 이루어질지 일 년 후인지 이 년 후인지 아무도 알 수 없죠. 그리고 해당 개발비를 투입해서 얻은 기술이 어, 과연 상용화로 이어진 것인지 아닌지조차도 판단하기가 힘들어요. 예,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구분하는 게 그렇게 쉽진 않습니다. 어, 뿐만 아니라 회계 기준에 따르더라도 역시 모호하기는 마찬가지예요. 어.
그래서 한 가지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것은 어, 이런 연구비를 투입한 이후에 얼마 지나지 않은 기간에 제품이 출시가 됐고, 그리고 그 어, 상용화에 연구비가 직접적인 관련성을 갖는다 라고 소명할 수 있으면 확실히 연구비입니다. 예, 나머지의 배, 어, 부분은 어, 회색지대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개별 판단 혹은 전문가와의 상담을 통한 판단에 따를 수밖에 없어요. 어, 다만 이제 실무적으로는 음, 여러분들 대부분의 스타트업들이 그러하듯이 회계 감사를 받을 필요는 없죠. 예, 외부 감사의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clears throat> 개발비로 상각 처리할지, 어, 뭐 연구비로 비용 처리할지는 세무서에서 별로 신경 쓰지 않아요. <laughs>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어, 만약에 이제 그 개발비로 처리하더라도 세무 당국의 입장에서는 더 많은 세금을 걷어갈 수 있다는 요인도 있기 때문에 굳이 이 부분을 파고들지 않습니다. 아, 그래서 여러분들의 마음대로 처리하셔도 실무상 무관하다. 단지 음, 나중에 투자를 받고 어, 그에 따른 실사가 진행된다면 여러분들이 연구비로 제, 어, 계상해 놓은 어, 자산이 모두 사라지고, 예, 실사 받은 이후에는 개발비로서 비용 처리되어서 어, 여러분들의 회계 장부가 어, 형편없이 안 좋은 것으로 평가될 수 있다는 거, 어, 거기까지 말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공동 창업을 한 경우에 세금 분할 납부 방법을 문의하셨는데요. 여기서 이제 공동 창업의 의미를 좀 어, 명확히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어, 흔히 말하는 어, 동업관계, 즉 개인과 개인이 함께 의기투합해서 예, 도원 결의를 하면서 어, 이러한 사업을 해보자 라고 굳은 맹세를 하고, 그리고 수익이 발생하면 오 대 오로 나누자 라고 약정을 하는 것, 어, 이런 형태가 바로 공동창업이라는 건데요. <clears throat> 어, 이러한 공동창업 시에는 동업계약을 통해서 어, 이익이 나면 몇 대 몇으로 나눈다라는 약정이 들어가 있죠. 예, 거기다가 손실이 나면은 어떻게 하느냐? 보통은 잘 안 써놓죠. 어, 우리 창업에 손실이 난다는 것을 상상조차 하지 않기 때문에, 예, 대신 그렇게 해서 어, 손실이 난 경우에 대한 조항이 없다면 이익 분배의 비율대로 손실도 부담하는 것으로 어, 인식이 됩니다. 법률적으로는요. 예.
그래서 어, 요점은 어, 이렇게 이제 약정한 비율에 따라서 그 약정한 비율이 없다면은 각자가 투입한 어, 그 지분에 대한 비율이 있을 텐데 그 비율대로 어, 각자의 소득을 계산하고 그 소, 각자의 소득 금액에 해당하는 부분에 세금을 납부하시면은 그만입니다. 즉, 어, 그래서 이제 어, 공동 창업에 대한 세금 문제는 그리 복잡하지는 않고요. 음, 제가 근데 공동 창업의 의미를 말씀드린 이유는 공동이 어, 돈을 모아서 법인으로서 창업을 했다. 이 경우는 이 질문과는 무관하다는 겁니다. 음. 법인 창업에 어, 세금을 납부해야 될 주체는 법인뿐이기 때문이에요. 예. 공동 창업자들이 어, 사업을 하는 게 아니라 법인이 사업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리고 공동 창업자라고 흔히 부르는 어, 법인의 어, 최초 발기인, 즉 주주, 어, 주주들은 세금 문제와 관련해서는 어, 법인에 아주 잘 돼서 법인의 수익이 배당이 됐다. 어, 주주에게 배당이 경우, 된 경우에 각자가 배당받은 배당 소득에 대해서만 세금을 납부하면 되겠죠. 어, 그래서 어, 세금, 공동 창업에 대한 분할 세금 납부의 이슈는 없다. 예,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